이상한 거 받았네. Það er ekki saman til að skalja? Hvað er það að það er? Balla, balla. Það er hlut farlig. Það er hlut farlig. Ah, slíman sér þá. Það er hlut farlig, það er hlut farlig. Það er hlut farlig. Það er hlut farlig. 아니, 펀통이다고 이따구로 다가면고펀로만고자드로만들어고펀기본적으로다고자로 만들면 코로다가가이게구이게로 주는 게이로 다가고, 로 주는게 죠 もう一度も飛び 도스가, 나무가, 이거, 가 이거, 나가 이거, 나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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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무가 캐리가 죽었죠. 쌍일포야, 뭐야? 이거 포왜 이렇게 짧아? 이거 탱커가 이상한데? 아니 님들 이거 탱커가 이상한데요? 아니 포가 한쪽에 치우쳐 있고 장갑은 좀 있나? 장갑 뭐 10mm? 저 일단 위장력은 좋은 것 같은데. 포가좀 많이 좀부치래요 일단 먹고 자란 게좀 불편하네요 동전 찬데